점점 다 점점 다 잘 점점 다 점점 다 점점 다 점점 다
밥과 회만 있으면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지라시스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초밥처럼 밥을 일일이 손으로 쥐어서 만들지 않아도 돼서 간편한 일본식 회 덮밥입니다. 식초, 설탕, 소금을 사, 이, 일 비율로 섞어서 단촛물을 만들어줍니다. 고슬고슬하게 지은 밥에 단촛물을 넣어 밥알이 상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섞어줍니다.
점점.
준비된 초밥용 밥 위에 원하는 토핑을 얹어내면 지라시스시가 완성입니다. 저는 참치회를 올려냈지만 달걀 부침이나 양념한 채소, 해초, 각종 해산물과 회를 올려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. 먹을 때는 간장과 고추냉이를 곁들여 회와 밥을 함께 먹으면 됩니다.